편지. 아, 미니 나왔어요. <laughs>
운이 좋으시네요. 두 마리나 다 봤어요.
여기 오시면은 여기 이렇게 차키나 마스크 이렇게 걸어놓는 데고 우편들 다시 봐야 되는 우편들은 여기 있고 여기는 부엌입니다. 그리고 아까 부엌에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올 때 벽이 하얬는데 그거를 저희가 다 하나하나 칠한 거거든요. 이사 오기 전에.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정말 죽을 뻔했어요. <laughs> 사람을 쓰는 이유가 있다.
3일 동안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네. 저는 하루에 미니멈 12시간 페인트를 했고요. <laughs> 저녁에 손을 이 상태에서 필 수가 없었어. 근데 캐비넷도 다 칠한 건데 원래 되게 어두운 갈색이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하길 잘한 것 같고. 그리고 여기는 보면은 언니 오빠가 사온 집들이용 선물이 그릇 세트, 컵도 저기에 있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이뻐요. 이사하면서 새로 산 진영이 전용 칼.
부엌에서 이렇게 나오면 원래는 여기다 동그란 식탁이랑 의자를 두고 간편하게 먹는 breakfast table이라고 해가지고 두는 공간인데 저희는 두 명이 살고 뭐 그런 필요성을 굳이 못 느껴서 아무것도 두지는 않았어요. 근데 여기에 또 아무것도 안 놓으면 허전하고 어두울 수 있어서 여기 이렇게 전등을 샀습니다. 사서 달은 거예요. 네, 고맙고요, 오빠. <laughs> 그리고 여기 이렇게 커튼 그냥 이렇게 가려놨어요.
저희 집에 손 많이 가는 일들은 거의 다 형이 해줬습니다.
저희가 손재주가 없고 뭐를 몰라가지고 오빠가 많이 해줬어요. 아, 여기 이렇게 앉아서 밥을 먹어요.
저희는 거의 여기서 먹습니다.
거의 둘이 먹을 때, 혼자 먹을 때는 여기서 간편하니까 치우기가.
누난 여기서 먹지 않아요.
이렇게 <laughs>
누난 여기서 먹어요.
저는 여기 위에 올라와서 여기 양반자리하고 앉아서 TV 거실 쪽 TV를 보면서 <laughs>
편하더라고요.
편하지?
응.
여기 이렇게, 여기는 다들 집에 인터넷 공유기 같은 게 있을 텐데 꺼내놓기가 좀 너저분해가지고 넣어놓을 수 있는 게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 두 개를 마샬에서 발견을 해서 공유기는 다 여기다 놓고 소파에서 지낼 때 담요 같은 거 덮고 싶을 때 꺼내서 쓰는 담요들을 넣어놓는 용도로 여기 넣어놨어요. 그리고 이런 거 필요하면 갖다 쓸 수 있고. 여기 보면 이것도 왜 사줬죠, 엄마가 TV를?
우리가 너무 이뻐서.
엄마가 또 협찬을 해주신 TV고요. 그리고 여기 뭔가 시계를 부엌에서도 보고 거실에도 볼 수 있는 한 곳에 달고 싶었는데 이 굴뚝 불 피우는 곳이죠. 그러니까 chimney라고 하는데 fireplace 위에다가 놓으면 예쁠 것 같아서 이런 포인트 되는 시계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소파. 소파인데 원래는 이 털이 없었어요. 그냥 이렇게 다 흰색 가죽인데 뭐 하유리도 오기도 하고 또 햇빛이 들어오면 아무래도 가죽에 좋지 않기 때문에 덮어놓고 있어요, 평소에는. 근데 빨기도 편하고 빼려면 뺄 수 있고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같은 커튼을 쭉 달아놨습니다. 여기는 backyard? 아, 뒤뜰입니다.
뒤뜰이에요.
<laughs> 여기는 뒤뜰인데 보면은 전에 이제 하유리가 수영 한번 했던 데인데 또 날이 더워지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전주인한테 두고 가달라고 필요 없으면 했던 건데 유용하게 여기서 고기 구울 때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저쪽 <laughs> 이거는 저 생일 선물로 이르지만 생일 선물로 준영이가 그릴을 아주 큰맘 먹고 사주었습니다.
누가 사줬죠?
여기다가 고기를 구우면은 맛이 달라요. 불맛이 확 나면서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버너도 있기 때문에 그때 에어컨 고장났을 때 여기서 이렇게 버너를 사용했죠. 안에서 불을 사용하면 더워지니까. 이렇게 그냥 쭉 backyard고요. 저쪽을 보면 돌로 이렇게 해놓은 어떻게 보면 텃밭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엄마, <laughs> 저 공간을 잘 사용해줘. 이 나머지 뒤뜰에는 뭐를 심지 않았으면 좋겠어. <laughs> 그리고 저쪽 스토리지 있는 공간을 보면은 저 안에 뭐 잔디 깎는 기계라든지 뭐 그런 밖에서 쓰는 이렇게 빗자루라든지 그런 것들이 안에 잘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여기 왜 프린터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왜 여기 있어? <laughs>
아, 가져가려는 걸 까먹었습니다.
프린트는 치우면 되고요. 이거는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정말 이게 한두 푼이 아닌데 진짜 운 좋게 잘 사람에서 공짜로 누가 내놓는다 그래서 반신반의하면서 사왔거든요. 솔직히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정말 잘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옮기는 것부터 설치까지 오빠가 <laughs> 없으면 할 수 없었어. <laughs> 오빠가 등으로 이고 이렇게 내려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계단이 없는 집이어서. 그리고 이 연결도 오빠가, 엘리베이터가 없는 집이어서.
엘리베이터가.
그래서 연결도 오빠가 다 해줬어요. 이런 걸 연결을 어떻게 하는지 정말 신기합니다.
이상한 걸 많이 배웠더라고요.
<laughs> 아, 여기? 여기는 그냥 보일러지 뭐.
보일러실.
보일러 별거 없어. 그리고 반대편에 보면 garage.
Door.
여기는 그냥 우리 신발 놓고, 보통 우리는 여기로 나가니까 차 때문에 신발을 다 여기다 정리해놓고.
놀랍게도 반 이상이 누나 겁니다.
이거 두 칸은 제 거고 마지막 한 칸이 진영이 건데 텅텅 비어있죠.
마지막 한 칸도 반은 비어있죠? <laughs>
<laughs> 저는 신발을 참 많이 버렸습니다, 이사하면서.
네, 많이 버린 거예요.
아주 진짜 가차없이 버렸지?
10개 정도 버렸어요.
여기는 이제 그냥 이런 잡동사니들 페인트나 뭐 고치는 것들을 올려놓은 곳이고.
옷들도 여기다 놨고요.
맞아. 겨울옷 저 밑에다 정리해놨고. 그리고 그냥 제 차랑 진영이 차 이렇게 놓은데요. 버튼을 누르면은 그리고 내 차는 좀 최근 차니까 차 자체에 리모컨이 달려있어서 프로그래밍 하면 되는데, 진영이 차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따로 리모컨을 집주인 두고 온 거를 여기서 사용하고 있어요. 정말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부모님도 그렇고 집에 올 수가 없어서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구경을 속 시원하게 시켜드리고 싶었고, 솔직히 이 집이 아직 100% 완성은 아니에요. 왜냐면 오피스의 러그라든지 뭐 그런 자잘한 것들이 아직 필요한데 최대한 천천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딱 필요한 것만 갖추고 살고 있어요.
오늘 집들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먹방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